외국인 수라고 해서 이 정규 분포를 쓴 있지. 이건 소비 금액에 잊지 말아야 돼. 소비 금액에 대한 정규 분포니까 천이백 달러 표준 편차 백 달러의 제곱. 그리고 방문 수가 우리가 진짜 구하고 싶은 거야. 일단 천오백 달러 이상인 확률을 먼저 구해야 돼. 됐을까요? 이건 금액이니까 요 정규 분포를 따르겠지. 그럼 얘를 G로 바꾸면 천오백 빼기 천이백 나누기 백 해주면 돼. 그러면은 뭐보다 하냐면 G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맞죠? 천오백에서 천이백에 삼백. 그러면 얘 확률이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그림으로 그리면, 그림으로 그리면 이거 아니에요. 요렇게 돼 있을 때 영이 여기 있고 삼 여기니까 여기를 말하는 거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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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삼으로 하면은 삼으로 하면은 잠깐만, 어, 중간지로 삼이면 그림으로 그리면 요렇게 해서 여기 영, 여기 삼, 여기. 실제로 쓸 때는 영 점 오 빼기, 그지? 영부터 G가 삼까지 이렇게잖아. G 영부터 삼까지 얼마야?
사구팔칠.
사구팔칠? 그러면은 영 점 사구팔칠, 영 점 오에서 영 점 사구팔칠 빼면 돼.
네.
그러면 빼면 얼마야? 얼마인지 써있니? 하, 좀 크게 좀 써줄래? 나 안 보여. 영 점 영영영일삼, 영 점 영영일삼이야. 이건 답이 영 점 일삼이 아니고 이건 퍼센트잖아. 외국인 수니까 아까 몇 명이었어? 천만 명. 거기다가 이제 얼마 해주면 돼? 하나, 둘, 셋, 네 개분의 십삼을 해주면 되지. 그럼 이거 네 개, 네 개 지워짐. 맞지? 만이 네 개니까. 그럼 천일삼, 하나, 둘, 세 명이 천오백 달러 이상을 쓴다는 얘기야. 자동차의 연비가 상위 일 퍼센트래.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상위 일 퍼센트 이렇게 G로 바꿨을 때 여기가 영이잖아. 일 퍼센트, 상위 일 퍼센트 여기를 말하는 거야. 상위 일 퍼센트.
네.
응, 상위 일 퍼센트. 그러니까 여기 확률이 영 점 영일이 된 거잖아. 그럼 여기 뭐가 필요한 거야? G값이 필요한 거야. 사실은 나는. 그런데 문제에서 여기 보면 여기 나와. 영부터 이 점 삼삼까지가 영 점 사구라고. 우리가 이거 영 점 일 나올 때 전체 얼마에서 빼? 영 점 오에서 누구를 빼? 사실 얘를 빼야 이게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여기가 영 점 영일이라는 걸 구한 건 사실 어딜 구해야 되냐면 여기가 영 점 사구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지? 그래야지 내가 영 점 오에서 빼가지고 영 점 영일이 나온 거지. 그럼 여기가 나온 요 G값이, 표준화 변수 G값이 얼마라는 거야? 영 점 영 점, 아, 이 점 삼삼이라는 걸 안 거지. 이해한겨?
G가 이 점 삼삼인 걸 알았다고. 이 점 삼삼인 걸. 근데 이 Z는 어떻게 나온 거야? G는 원래 값에서 평균 누굴 빼고? 평균 십사 점 삼을 빼고 누구로 나눈 거? 표준편차 삼으로 나눴더니 이 점 삼삼이 나왔다. 이 소린 거잖아. 그럴 때 요 점, 요 X가 바로 최소 연비라는 거지. 가능할까요? 그래서 X는 X 빼기 일 점 십사, 아니, 십사 점 삼은 이 점 삼삼 곱하기 영 점 삼을 해주면 되거든? 됐죠? 그럼 영 점, 아이고, 삼 곱하기 이 점 삼삼은 영 점 육구구구야. 그거를 여기에서 이렇게 더해야 되잖아. 따라서 X는 십사 점 삼 더하기 영 점 육구구. 그럼 더하기 십사 점 삼은 십사 점 구구구. 이게 최소 연비인 거지. 그러니까 최소 연비가 십사 점 구구구는 나와줘야지 얘가 상위 일 퍼센트 연비인 거야. 됐을까요? 자, 이항분포가 요거를 따른대. 그랬을 때 요거의 확률을 구하라는 거야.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걸 G로 바꾸려면 뭐가 항상 필요해? 정규분포가 필요하지. 정규분포는 평균하고 표준편차. 그러면 평균 어떻게 구해? 엠피큐 칠백이십 곱하기 육분의 일 하면 되지? 그래서 여기는 영, 육, 이십이, 백이십. 평균은 백이십. 그 다음에 엠피큐 해야 되니까 육분의 여기다 오 더해야 되지? 육, 일은 영, 육, 이십이. 이걸 그럼 백이니까 백이라 쓰지 말고 십의 제곱으로 써야 돼. 나는 표준 편차가 필요하니까. 자, 이제 구해서 이걸 따른다는 거야. 이 X 변수가. 그럼 이제 얘를 G로 바꿔야 되지? G로 바꾸면 구십 빼기 백이십. 어머, 너무 짧게 썼다. G로 바꾸면 구십 빼기 백이십 나누기 십 해주고 Z 백삼십 빼기 백이십 빼기 십 해주면 돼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마이너스 삼부터 얘는 얼마요? 십이니까 일까지겠다. 그죠? 그 요거 이제 확률을 내가 구하는 거야. 그러면 요렇게 그렸을 때 여기 영이니까 마이너스 삼부터 일이겠다. 그지? 그러면 P는 영부터 G가 삼까지 더하기 또 P는 G는 영부터 일까지 확률을 더해주면 답이 나와요. 이렇게 하는 거지. 됐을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다시 정리하면 이항분포를 정규로 바꾼 다음에 정규를 다시 표준 정규 분포로 바꿔서 확률을 풀어주면 돼요. 요거 하려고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다고 생각하면 돼. 아, 이항분포가 나오면 되게 친절한 건 안 나오면 우리가 구해야지. 자, 구하자. 오백 원짜리 동전을 두 개를 동시에 들어 사십팔 번 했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B 사십팔 번. 근데 여기가 한 번 나올 확률 P거든? 그 P가 누굴 말하는 거냐면 앞면을 말하는 거야. 둘 다 앞면. 그러니까 오백 원짜리 동전을 총 두 개 던지면 사분의 G. 동전 두 개. 근데 앞, 앞 나오는 건 한 가지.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하고 나오는 횟수가 열다섯 번 이상이니까 이 x가 십오 번 뭐야? 이상일 확률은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럼 나는 얘를 다시 뭘로 바꾼다고? 정규 분포로. 그죠? 엠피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십이, 십이 평균은. 그래서 십이 곱하기 또 사분의 삼 하는 거지. 사, 삼십이니까 삼의 제곱으로 정규 분포로 바꾸고, 자, 얘를 다시 표준화 변수 z로 바꿔야 되니까 십오 빼기 십이 나누기 삼 해주면 돼요. 그러면 얘는 일, 일 이상인 거네 확률이. 그죠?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가 영이고 여기 일이니까 일 이상 확률 여기 물어보는 거야. 그럼 얘는 영 점 오에서 누굴 빼요? 영부터, 아이고, 영부터 g가 일까지인 거 빼주면 되지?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럼 뭐라고? 나와요. 이렇게.